안녕하십니까. 국회 개헌특위가 설치되고 개헌 논의를 해온 지도 벌써 여러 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저도 개헌특위위원회 한 사람입니다만은 논의는 무성하지만 지금 개헌 논의가 그 논의가 실제적인 성과로 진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에 바로 헌법 개정을 강력하게 원하고 추진하시는 6개 단체에서 참으로 좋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국회가 공론화위원회 같은 것을 만들어서 국민들의 생각을 잘 담을 수 있는 그런 논의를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건설적 제안입니다. 제가 봐도 아주 합리적이고 건설적인 제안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 또 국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수 헌법개정 국민주권회의 대표간사입니다. 그동안 우리 국회 특위가 헌법 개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최근에 개헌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는 권력구조에 대해서 합의가 안 되고 논의가 표류하다 보니까 사실상 특위도 지금 답보 상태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저희들은 이런 답보 상태를 뛰어넘어서 정말 좋은 기회인데 이 기회를 활용해서 내년 6월 지방선거 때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어려운 문제인 권력구조 등 몇 가지 문제에 대해서 특별한 대책이 강구돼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져서 저희들은 그것의 돌파구로서 이번에 지난번 그 원전 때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서 문제를 풀었던 것처럼 국회 특위 내에 특별한 공론화를 할 수 있는 기구를 만들어서 그 문제를 별도로 풀었으면 좋겠다, 이런 그 생각을 우리가 해와서 이번에 그동안 개헌에 많은 운동을 같이 해왔던 시민사회 단체가 같이 모여서 이걸 정식으로 국회에 제안하기로 해서 오늘 성명서를 낭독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6개 단체는 문자 그래도 우리 사회 전체 개헌운동 단체를 망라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대표해서 김창수 총장께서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국민주권회 사무총장 김창수입니다. 예, 나눠드린 성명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정세균 국회의장, 이주영 개헌특위위원장께 국민 참여를 보장하는 개헌 공론화를 촉구합니다. 국민의 기대 속에 출범한 국회 개헌특별위원회가 활동을 시작한 지도 벌써 10개월여가 지났습니다. 그러나 국회 특위에서의 개헌 논의는 국민들의 바람과는 달리 이렇다 할 진전이 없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는 한 내년 6월 지방선거와 함께 개헌안을 국민투표에 붙인다는 정치권의 약속이 지켜질지는 의문입니다. 지금 개헌 작업이 난항을 겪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은 주권자인 국민을 배제한 채 정치권만의 폐쇄적인 논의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8월부터 9월 말까지 국회 개헌특위가 지역 순회 토론회를 열었지만 이례적이고 형식적인 토론에 그쳤습니다. 당초에 국회 개헌특위가 개최하겠다던 국민 원탁 토론도 추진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소리도 듣겠다는 의미에서 설치된 개헌특위 자문위원들의 의견도 비중 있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개헌의 최대 쟁점이 되어 있는 권력구조에 대한 논의는 아무런 진전이 없습니다. 권력구조 문제를 공론화하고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려는 노력은 보이지 않습니다. 언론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정보 제공과 토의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 대통령제, 분권형 정부제, 의원 내각제에 대한 여론조사를 돌려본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국회 개헌특위 내에서의 논의만을 반복하다가 개헌안 도출에 실패한다면 이는 국민에 대한 심각한 직무유기라는 비판에 직면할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국회 개헌의 핵심 쟁점에 대해 주권자인 국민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토의 과정을 밟아 국민이 개헌안을 만들도록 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참여하는 공개적인 공론화 과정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권력 구조만이 아니라 선거제도의 비례성 보장, 기본권 강화, 직접민주주의 확대, 지방분권 등에 대해서도 국회 내에서의 논의만으로 합의점을 찾지 못할 경우에는 주권자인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강구해야 합니다.
주권자인 국민들은 당리당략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고리 5, 6호기 공론화 과정에 참여한 시민참여 공론화위원회가 보여줬듯이 대한민국의 주권자들은 숙의 과정에 진지하고 성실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하루빨리 국민들이 참여하는 개헌 공론화 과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헌법 개정을 국민투표를 통해 확정하는 헌법 정신에도 부합하는 일일 것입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내년 3월에 국회에서 개헌안이 통과되려면 늦어도 11월 말까지는 국회가 국민참여 개헌 공론화를 받아들이고 준비에 착수해야 합니다. 특히 의견이 엇갈리는 쟁점들에 대해서는 쟁점별로 집중적인 공론화 과정을 밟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론화 과정을 통해 확인되는 국민들의 의견을 존중하여 여야는 개헌안에 대한 합의를 이뤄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이런 방안조차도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과 같은 논의를 계속하다가 개헌이 미궁에 빠져버린다면 국회는 역사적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국회가 개헌 공론화를 위한 대승적 차원의 결단을 내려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국회가 이에 대해 책임 있는 답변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회가 국민 참여 개헌에 대한 의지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고 국회에 대한 항의 행동에 돌입할 수밖에 없음을 이 자리에서 밝혀둡니다. 요구사항 하나, 국회는 국민들이 참여하는 개헌 공론화를 받아들이고 국회 내에서 합의가 어려운 쟁점에 대해서는 쟁점별 공론화 과정을 12월부터 시작해 주십시오. 하나, 국회는 공론화를 통해 확인되는 국민들의 의견을 존중하여 개헌안에 대한 합의를 이뤄 주십시오. 하나, 국회 안에 정치개혁과 국민주도 개헌을 위한 주권 광장을 설치해 주십시오. 2017년 11월 16일 국민주도 헌법개정 전국 네트워크, 나라 살리는 헌법개정 국민주권회의, 대화문화아카데미, 주권자 전국회의, 지방분권개헌 국민행동, 한국농축산단체 총연합회 일동.
혹시 저 질문 계시면 받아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혹시 질문 계신가요?
예, 질문 없으면은 이것으로 저 질문 계신데 말씀하십시오. 질문 없습니까?
제가 나가면 저기서
예, 그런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